검찰총장만 뿔이 난 게 아닙니다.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을 수사했다가 이번에 탄핵 대상이 된 검사 박상용 부부장 검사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. 이성윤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 8명을 경찰에 고소했거든요. 탄핵안에는 울산지검에서 술판을 벌였고 변을 여기저기 묻히고 다녔다는 의혹과 함께 담겨 있는데 명백한 허위 사실이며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. 이혁재 기자입니다.
박상용 수원지검 부부장검사가 이성윤, 서영교 민주당 의원 등 8명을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. 박 검사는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을 수사하면서 이화영 전 경기도부지사를 술자리 회유했다는 의혹으로 민주당이 탄핵 대상으로 삼은 인물입니다. 그런데 이성윤 의원은 박 검사가 울산지검 회식 때 분변 사건이 있었다는 의혹을 제기했고, 민주당은 이 의혹도 탄핵 사유에 담았습니다.
검찰청 공안부 민원인 대기실 바닥에 설사 형태의 똥이 대량 발견되었고.
서 의원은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의혹 당사자가 박 검사라고 지목하기도 했습니다. 이후 한 유튜브 방송에서 최강욱 전 민주당 의원과 강미정 조국혁신당 대변인 등도 의혹 제기에 동참했고, 박 검사 측은 이들 모두에 대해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. 앞서 박 검사는 검찰 내부망에 당시 울산지검에 근무한 검찰 구성원들을 상대로 확인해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라고 반박했습니다. 박 검사 측은 MBN과의 통화에서 박 검사가 의혹 당사자가 아님을 밝힐 수 있는 증언 등이 확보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현재 박 검사는 해외 연수 중에 있어 국회 법사위가 박 검사도 불러들여 조사를 할지 관심입니다. MBN 뉴스 이혁재입니다.